네, 여러분, 드디어 매실의 계절이 왔습니다. 어, 제가 농장 직구로 유기농 황매실 일 킬로그램를 주문을 했어요. 일 년에 한 번씩 일 킬로그램 정도를 사서 반은 매실청과 매실장아찌를 만들고 반은 일본식 매실절임을 만들어요. 매실절임은 몇 년이 지나고 두고두고 먹어도 되게 좋거든요. 저 가끔 소화 안 될 때 매실 엑기스를 먹거나 아니면 요, 어, 매실 절임을 이렇게 딱 올려서 먹으면 너무 좋더라고요. 색깔이 예쁘죠? 이게 차조기 잎 때문에 이렇게 색깔이 분홍색으로 이쁘게 물들었는데요. 이 차조기 잎이 뭐 항암 효과도 좋고 건강에도 그렇게 좋대요. 마트에 없고 시장에도 없더라고요. 그냥 그 검색창에 어, 유기농 황매실 차조기 잎 치면은 뭐 블로그 같은데 직접 이제 일 대일로 어, 농민들이 이제 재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어, 주문을 했고요. 이 매실을 같이 담으려고 황매실을 주문을 했어요. 매실장아찌는 역시 청매실로 해야 꼬들꼬들한 식감이 살아있거든요. 근데 노약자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먹을 거다, 그럼 황매실로 말랑말랑하게 담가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차조기 매실 절임을 만들 때 저 같은 경우는 좀 색다른 방법으로 하거든요. 예전에 제가 어, 일본 활동할 때 그쪽 일본에 되게 유명한 셰프님께 직접 물어본 그런 노하우도 있고요. 어, 그리고 집에 고령 환자나 뭐 임산부라 할지 되게 좀 건강을 생각해야 되는 분들이 있다 싶으실 때 어, 설탕 말고 나한과 같이 약간 설탕 대체 식품으로 해서 한번 담가 보도록 할게요. 다른 종류의 설탕 대체 상품을 이용을 해서 한번 절여봤었는데요. 약간 맛이 설탕만큼 맛있진 않아요. 근데 그나마 설탕을 넣었을 때처럼 맛있는 맛이 나한가더라고요. 근데 너무 비싸요, 여러분. 일 킬로그램에 만 팔천 원이나 해요. <laughs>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어, 한 삼 일 정도, 삼, 사 일 커피 사 마실 돈을 아끼고, 어, 나한가를 일 킬로그램를 사서 이거 일 년, 이 년 내내 먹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담아놓고 먹으면 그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건강을 생각한다, 부모님 건강을 생각한다, 남편과 아이, 가족들 건강을 생각한다면, 어, 설탕 대체 식품으로 바꿔서 좀 더 건강하게 이런 절임도 먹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매실액도 그만큼 더 건강해지겠죠? 설탕이 아니니까. 어, 물론 저 설탕 너무 좋아합니다. 하지만 네. 어, 매실을 보관하실 때 어, 나는 오늘 너무 바빠서 못 담겠다, 나는 내일이나 모레 할 거다 하면 여러분 꼭 이렇게 신문지에 싸서 냉장고 안에 넣어 놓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조금 보관 기간이 길어져요. 저도 이거 이제 주말에 차조기 잎이 도착하면 그때 담글 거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면 됩니다. 이 매실 차조기 잎 절임이 진짜 없더라고요, 레시피가. 제가 좀 확실하게 좀 더 맛있게 자극적이지 않게 어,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것도 함께 찍을 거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끝까지 봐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일단 지금 먼저 어, 한국식 매실 절임을 만들어 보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요, 어, 매실 차조기 잎 절임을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매실 일 킬로그램를 주문을 했고요. 이거는 한국 매실 장아찌를 담고 매실청을 담글 거고요. 그 다음에 이만큼은 어, 일본식 매실 절임을 할 겁니다. 그러고요. 먼저 매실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뿌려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저는 이 매실이 유기농이긴 한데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깨끗이 하나하나 씻겠습니다. 이렇게 문질러주세요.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궈주세요. 이렇게 뽀득뽀득 소리 나게 깨끗이 닦아주세요. 옆에 채반에 잘 놓습니다. 자, 잘 씻은 매실을 키친타올처럼 깨끗한, 어, 마른 수건 같은 걸로요. 깨끗이 닦아주세요. 물기를 꼭 닦아야지 곰팡이가 나지 않습니다. 자, 매실을 잘 닦은 매실을 꼭지를 따주세요. 이쑤시개로 쏙 누르면 이렇게 빠지거든요. 여러분 꼭지 먼저 따고 씻으시면 곰팡이가 생기거든요. 꼭 씻은 다음에 물기를 제거하고 그 이후에 꼭지를 따주세요. 아주 쉽게 나오죠? 꼭지가 뿅 하고 나옵니다.
여러분, 매실을 칼을 이용해서 요런 모양으로 잘라놔 주세요. 나중에 장아찌 할 때 편하게, 어, 드실 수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여러분 과일 깎듯이. 네, 이제 설탕에 버무리면 되는데요. 저는 설탕 대신에 나한과를 준비했습니다. 어, 좀 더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 나한과를 준비를 했고요. 네, 이렇게 해서 네, 나한과를 뿌려서요. 잘 버무려 주세요. 자, 이렇게 잘 버무린 다음에 큰 용기에 담아서 이제 하루 정도 숙성을 시킬 겁니다. 랩을 씌우시고 이제 하루 정도 실온에서, 그늘진 실온에서 숙성을 시켜주세요. 네, 여러분 하루가 지났고요. 살짝 열어서 네, 거품을 살짝 제거를 해줄게요. 아, 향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여러분 하루 더 숙성시킬게요. 네, 하루가 지났고요. 일단 건더기만 어, 소독된 병에다가 담아주세요. 병은 꼭 소독하셔야 돼요. 그래야 곰팡이가 안 나거든요. 만약에 매실을 재우다가 위에 곰팡이가 나셨다 하시면 덜어내고서 드세요. 매실 곰팡이도 김치 곰팡이처럼 그렇게 몸에 해로운 곰팡이는 아니래요. 그래서 보통 물에 씻어서 먹으라고 하는데 살짝 걷어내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남은 국물은요, 여러분 요리할 때 쓰시면 정말 좋습니다. 요거는 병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어두시고 쓰시면 돼요. 자, 여러분 이렇게 병에 담아 놓으셨으면요, 위에 또 이렇게 설탕을 수북히 쌓아주세요. 설탕을 덮어놔야 곰팡이가 나지 않고요. 이렇게 이제 냉장고 안에서 쭉 숙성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요, 여러분 진짜 몇 년을 두고두고 드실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공기를 막고 이제 김치 냉장고로 들어가면 됩니다. 여러분 고추장을 넣고요. 살살 묻혀주세요. 기호에 따라서 참기름과 참깨를 넣으셔도 되고요. 저는 어, 매실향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고추장만 살짝 묻혀서 먹거든요. 그래서 고추장 하나만 넣어도 이렇게 반찬이 됩니다. 너무 맛있어요.
네, 여러분 이제 황매실 차조기잎 소금 절임을 해볼 텐데요. 이거 여러분 일본에서 되게 자주 즐겨 먹는 거예요. 우메보시라고 하죠. 이게 한 지금 오 년 정도 된 거거든요. 어, 삼 년이 지나면 약이 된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소화가 안 될 때, 속이 불편할 때, 뭔가 이렇게 맛이 약간 간 듯한 음식을 먹었을 때 저는 소화제 말고 이 매실을 꺼내서 먹거든요. 그 여러분 만능 간장 있으시면 매실을 씨를 빼서 잘게 다진 다음에 메밀국수를 삶아서 그 위에 만능 간장을 넣고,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진 매실을 얹어서 이 옆에 있는 보라색은 차조기 잎이에요. 이 차조기 잎을 같이 넣어서 면이랑 먹잖아요. 진짜 너무너무 맛있고 건강한 별미가 되거든요. 너무나 즐겨 먹는 건데 보통 시중에 판매되는 거는 되게 짜요, 여러분. 하지만 제가 이제 요번에 보여드릴 거는 저염이면서 어, 거기에 이제 꿀을 가미를 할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더 건강해진 맛을 어, 느끼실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매실을 옮겨주시고요. 자, 여기 위에 먼저 여러분 꿀을 넣을 거예요. 여기 전체적으로 다 묻혀지는 정도면 되거든요. 열 큰술 정도면은 다 고루고루 묻혀질 것 같아요. 이 매실은 이백삼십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정확히는. 자, 매실을 이렇게 다 묻혀질 정도로 해서 잘 섞어주세요. 병 안에서 섞으면 섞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큰 곳에다가 섞고서 옮기는 게 좋더라고요. 혹시 모를 곰팡이를 대비해서 그 병 안에 소주를 뿌려주세요. 자, 요거를 옮겨주시는데 옮겨, 처음 옮기시기 전에 먼저 소금을 바닥에 깔아주세요. 소금은, 어, 지금 매실량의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넣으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또 살짝 뿌리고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혹시 모를 곰팡이 대비해 맨 위에 소주를 한 번 더 뿌려주시고 밀봉해서 상온에 두시면 됩니다.
네, 자 여러분 차조기 잎을 이제 물로 깨끗이 씻어야 됩니다. 한 일 킬로그램 정도 중에서 반만 지금 이렇게, 어, 사용하고 있고요. 먼저 여러분 물을 깨끗이, 물로 깨끗이 씻어주세요. 그리고 요 줄기 있죠? 줄기는 버리세요. 이파리만 다듬어서 네, 이렇게 네, 여러 번 물로 깨끗이 씻어주세요. 자, 여러분 그러면은 이제, 어, 이제 매실 병에 담그기 전에 이제 소금으로 이 차조기 잎을 빨아야 돼요, 여러분. 빨아야 되는 게 어떤 의미냐? 자, 이렇게 소금을 넣으시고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자, 이렇게 세 번 정도 빨 거예요. 자, 물을 버려주시고요. 자, 이제 두 번째로 씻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물까지 버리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이번에 빨고 이제 같이 넣어 놓을 거예요, 여러분. 아, 네, 여러분. 너무 예쁘죠? 보라색이 아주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와, 이 차조기 잎 향이 정말 좋습니다. 자, 소금이, 굵은 소금이 안 보일 때까지 자, 빡빡 문질러 주세요. 네, 여러분 됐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이제 매실병에 담가 볼게요. 매실초가 충분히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열어서 여러분 이렇게 한번 좀 뒤집어 주셔야 돼요. 잘 섞이게 하루에 한 번씩 좀 휘저어 주시면 좋거든요. 자, 곰팡이 날지도 모르니까 소주 스프레이로 담아서 뿌려주시고요. 여러분, 이 위로요, 간단합니다. 초물을 부어주시고요. 그리고 그 위에 자소옆 차조기 잎을 덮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제 며칠 숙성하고 다시 꺼내서 말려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색이 잘 밸 수 있게 네, 두겠습니다. 곰팡이 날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소주 한 번씩 뿌려주세요. 그래야 곰팡이가 안 나거든요. 자, 그러고 덮어주시고요. 자, 또 이제 며칠 잠재우겠습니다. 서늘한 곳에 놔주세요. 직사광선 안 됩니다. 네, 여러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매실초가 가득 찼어요. 어, 이렇게 차조기 잎 자소엽을 위에 넉넉하게 덮어주면 이렇게 매실초가 이렇게 듬뿍 생기거든요. 이제 이게 점점 숙성되면서 약이 되고 또 색도 이쁘게 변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자, 지금 일주일이 지났고요. 자, 이제는 뭐를 할 거냐면요. 차조기 잎 자소엽을 걷어내고 이제 매실을 음식 건조기에 말릴 겁니다. 이거 원래는 어, 이게 채반 같은 데다가 해서 햇빛에 하루 정도 말려야 되거든요. 근데 요즘 장마철이라 자꾸 비가 오고 날씨가 흐려서 저는 단시간에 어, 빨리 하기 위해서 지금 건조기를 이용을 할 겁니다. 만약에 미세먼지 많거나 날씨가 안 좋을 때도 건조기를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매실을 이제 하나하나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매실을 말린 다음에요. 이 물은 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 이 물에다가 다시 담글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은 버리지 마시고, 자, 이렇게 말려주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은 어, 용기 안에 있던 차조기 잎도 꺼내서 이렇게 같이 말려주세요. 차조기 잎은 살균 작용을 해주고요. 이 매실의 방부제 역할도 하고요. 나중에 매실과 같이 섭취하시면 건강에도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넉넉하게 준비하셔서 차조기 잎도 같이 말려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온도를 여러분 맞춰서 하겠습니다. 온도는 칠십 도로 맞출 거예요. 세 시간을 말리겠습니다. 세 시간을 말린 다음에요. 위에 게 안 말렸을 것 같아서 이거를 이제 바꿔가면서 한 시간 더 건조기에 총 네 시간을 말렸습니다. 칠십 도로 네 시간을 말렸고요. 이 건조기가 없으신 분들은 채반 같은 데다가 어, 하루 정도 햇빛에 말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네 시간을 말렸고요. 자, 여러분 만져볼게요. 이 겉이 굉장히 단단해지고 질겨졌어요. 이제 여기에서 한 번 더 이제 담가놨다가 그 다음날 다시 또 말릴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 점점 여-, 이게 빨갛게 물들게 돼요. 담았던 그 매실초에다가 다시 한번 담가주세요.
자, 이제 이 위로 자소엽을 덮어주세요. 뚜껑을 닫고요, 여러분. 요 매실초 물을 살짝 이렇게 좀 흔들어 주세요, 여러분. 중간중간. 자, 왔다 갔다 하시면서 흔들어 주시고, 이렇게 하루 정도, 하루 정도 더 있다가 또 똑같이 건조기에 말릴 겁니다. 건조기에 또 말렸다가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말릴 겁니다. 총 세 번을 할 거예요. 그래야지 색이 예쁘게 입혀지고 겉에도 잘 숙성이 돼서 쫄깃쫄깃하고 단단해지거든요. 이렇게 세 번을 반복해 주세요. 네, 여러분 하루가 지났고요. 네, 다시 꺼내서 말리겠습니다. 저는 앞에 말린 것과 똑같이 건조기를 이용할 건데요. 여러분 건조기 없으시면 채반에 가지런히 놓으셔서 햇빛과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 하루 정도 말려 놓으시면 됩니다. 요즘에 미세먼지가 없어서 그렇게 밖에다 말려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색이 정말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이게 처음 말리고 다시 하루 재워놓은 거예요. 겉에는 이렇게 질감이 질겨졌고요. 안에는 말랑말랑해요. 냄새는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좋고요. 제가 이 차조기잎을 먹어봤는데 지금 먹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총 세 번을 이렇게 말리겠습니다. 네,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정확히 세 시간만 했고요. 중간에 골고루 익으라고 이 두 칸, 세 칸 이렇게 바꿔줬었어요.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해서 나눠서 이거 뭐 세 칸, 세 칸 이렇게 옮겨가면서 잘 건조시켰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다시 매실초에 넣겠습니다. 매실을 먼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차조기 잎을 얹은 다음에 뭐 앞에서 한 것처럼 병을 한번 흔들어서 골고루 이 매실액이 어, 적셔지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이제 또 하루가 지났습니다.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려주면은 이제 드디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보세요. 진짜 너무 예쁘죠? 안에도 정말 너무나 예쁘게 빨갛게 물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려보겠습니다. 음, 저염에 꿀까지 넣어서 굉장히 더 건강해진 맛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레시피 잘 보시고 꼭 만들어 드시길 바랄게요.